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뒤질 때까지, 죽을 때까지, 내가 언제 죽드는 뒤질 때까지 난 전성기야. 알겠어? 뒤져도 전성기야. 사람들이 나 죽은 거 너무 슬퍼할걸? 나 그리워할걸? 나만 생각하면서 사람들 제대로 살지도 못할걸? 다 나 때문에 죽을걸? 내 죽으면 다 죽는 거야. 알겠지? 내 세, 내 하지훈의 세상이잖아? 음. 이 세상은 내 거야. 내 거고, 나의 것이고, 우리 거 족가라 해. 난 너희들이랑 우리 아니지만 너희들은 나의 내가 우리야. 그래서 내 것은 내, 내 것은 내 것이고 네 거는 내 거야. 알겠어? 어? 그 대신 더러운 물건은 안 받아. 알겠지? 얘들아, 여튼간 나는 뒤질 때까지 전성기야. 수고해. 어? 부러워? 아, 꼬우면 잘생기게 태어나던지. 아, 얘들아, 여튼간 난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몸이라고. 아, 그리고 나를 싫어하는 것들. 어. 에미가 뒤졌냐? 어? 애비가 뒤졌어? 어? 네가 부모 사랑을 못 받고 자라서 그렇게 사, 그렇게 자란 거야? 에휴, 열등한 것들, 하등한 것들, 하등 생물들, 모질한 것들. 나를 싫어한다고? 존나 어이없다. 죽어라 그냥. 살 가치가 없다. 하지훈 세상에선 그딴 애들은 용납을 안 해. 니들은 그냥 아, 꺼져 그냥.